제가 진짜 저번은 아니고 꽤 됐는데 진짜로 놀랐던 게 완전 애기 친구들이었어요. 근데 애들끼리 막 진짜 제가 지금 여기서 말을 못하지만 욕이 막 장난 아닌 거예요. 막 진짜 무슨 깡패 영화 보는 것처럼 욕이 그냥 막 무슨 일이지 하고 보니까 친구가 놀기로 했는데 학원을 간다고 친구한테 싸우는 느낌이 아니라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야, 너 놀기로 했으면서 왜 학원을 가? 야, 내가 가고 싶어서 가냐? 약간 이런 대화인데 그냥 다 욕이야. 그래가지고 <gasps> 와, 진짜 뭐야. 물론 욕은 나쁜 말이지만 못 쓸 수도 있지만 진짜 그만큼 오는 친구들이 그러는 거 보고 좀 충격이 먹었어요. 진짜 요즘 느끼는 건데 왜 어렸을 때 핸드폰 못하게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꼰대인가? 어떡해. 세상이 그런 걸. 왜냐면 따라하잖아. 드라마 같은 것도 19세 드라마나 이런 거 못 보게 해놨는데 요즘 다 뜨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 초딩 투문들도 있다고 했으니까 그런 나쁜 거 보지 말고 원어스 보세요. <laughs> 후, 얼굴 빨개졌어. 후, 휴. 아, 원어스는 유교가 없어서 보면 안 돼. 죄송합니다. 저의 잘못입니다. 제가 막내인데요. 제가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사과를 드리면서 앞으로는 조금 더 초딩 투문들도 좀 더 유익하고 조금 더 또 공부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원어스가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제 잘못입니다. 죄송합니다. 조금만 더 유교 있게. 죄송합니다. 예, 제 잘못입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네, 맞습니다. 제 잘못입니다. 제가 괜히 얘기를 꺼냈군요. 애들한테 안 좋다는 거 제가 다 하고 있네요. 죄송합니다. 네, 당황했네요. 휴. 그렇게 갑자기 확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. 알겠죠?
투니버스 친구들도 이런 건 안 따라한다고요.
응, 그럼 당연하지.
머리를 왜 이렇게 귀엽게 잘랐냐고요? 귀엽다고요? 원래 귀여워요.